Right away, sir.
자, 투저그.
Orders received.
아, 3저그인데?
Yes, sir. Reporting for duty. I read you. SCV good to go, sir.
7시 오버풀인가? 오버풀이구나. 일단 방어만.
Reporting for duty. Yes, sir. SCV good to go, sir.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Roger that. I read you.
자, 다같이 방어적으로 하시죠, 일단은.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Yes, sir. SCV good to go, sir. I read you. Orders, Captain. SCV good to go, sir. Orders, Captain. Orders received. I read you.
자, 일단은 상대가 올저그라서 저희가 초반에 안 밀리고 이제 살아만 있어도 나쁘지 않거든요. 뭐 이기는 것까진 아니어도 불리하지가 않습니다. 살아있으면은 포 바로 하고 천천히 corsair 하시면 됩니다.
Reporting for duty. Job finished. Orders, Captain. Right away, sir. Affirmative. Orders, Captain. Affirmative. Right away, sir. SCV good to go, sir. Orders received. Orders, Captain. Orders, Captain.
You want a piece of me, boy?
Orders, Captain.
아, 링이 6으로 오네요, 일단.
I read you.
아닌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대기. 자, 7시도 sunken 2개. 자, 일단 살면은 된다 마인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괜찮은 마인드입니다. 좋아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나쁜 마인드는 아니야.
Give me something to shoot. Rock and roll.
I read you. Reporting for duty.
Give me something to shoot. Outstanding.
I read you. Reporting for duty. Reporting for duty there.
You want a piece of me, boy? Jacked up and good to go. Go, go, go.
가스 너무 돌아캐는데? 아니, 가스 캐는 거 맞아, 이거? <laughs> 가스가, 아니, 가스를, 아니, 형, 가스가 너무 많이 돌아캐는데, 이거? 아니, 시운디 뭐야? <laughs> 야, 이거 뭔데, 씨발. 아, 이거 충격적인데? 잠깐만. 아니, 가스를 너무 돌아캐잖아, 지금. 아, 괜찮아, 그래. 뭐 내가 뭐, 1대3 할게.
Base is under attack.
자, 가스가. <laughs> 아, 엄청난데, 가스? 자, 그래도 상대에 저그가 많아서 괜찮아요. 맘대로 그냥 다 패면 돼. 아, 살 너무 빠른데?
자, 무탈만 방어해봐. 죽지 말고. 뭐 스포 다 뭐 짓고 더 뭐 다 지어 그냥. 자, 제가 알아서 할게요 이제. Corsair만 포 잘 하시고 지어보세요. 지어주세요. 공커. 공커세요. 자, 스캔도 일단 달아줘야 되거든요. 이따가 공업 해주고. 자, 상대가 선레어라 5분 탈 떠요. 뜹니다. 타이밍 알려드릴게요. 5분 탈 뜨고, 자, 스캔 달고 medic 찍고 그 다음 stim. 자, 이제 저도 탈 대비 해야겠죠? 이제 뮤탈 방어가 우리가 된 상황이 각자 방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 turret도 하나씩 잘 지어주고요.
Add-on complete.
자, 7시도 sunken을 하나 더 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 최대한 방어만 해봐. 자, 벽 늘려주고. 자, 저도 아직 괜찮습니다. 쌍탈이네. 쌍탈. 이러면은 안 죽으면 유리하거든? 대신에 방어타워를 좀 아끼지 말고 하는 게 좋겠죠? 안전하게.
Research complete.
자, 사업해주고. 자, turret을 오른쪽에다 좀 많이 지어줍시다.
Not enough minerals.
어차피 왼쪽은 맘대로 막으면 되니까, 오른쪽 터렛 지어주고, 가스는 뺍시다. 가스는 빼고. 가스는 뭐 하나 정도면 충분해. 하나만 캐고. 자, 왼쪽은 맘에 배치하고, 자, 오른쪽은 turret으로 방어. 자, 4바락까지 올려야지 맘에가 나오겠죠? 일단은 뭐 링으로 시간 잘 벌고 있고요. 좋습니다. 살기만 하면은 돼요. 일단 7시님 스타일이 뭐 나쁘진 않아요. 어쨌건 뭐 가스 필요 없으면 안 먹어도 돼. 링만 하면서 버티면은 내가 맘에도 이제 진출하면 되니까. 자, 저도 지금은 상대가 3칼라 센터 잡혀있으니까 빨리 갈 필요 없고요. 지금은 저희 팀 방어가 각자 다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급하게 나갈 필요 없고, 뭐 팀이 죽어가면은 뭐 바로 뭐 빈집을 찌르든 help를 가든 하겠지만 지금은 다들 안전하기 때문에 marine 찍어주면서 뮤탈 대비하고,
Upgrade complete.
자, 01업대 나가 죽겠습니다. 곧 나갈 준비하세요 이제.
Not enough minerals.
자, 슬 진출해볼까? 슬 가봅시다. 그리고 지금 조심해야 될 거는 이게 갈 것 같은데? burrow ling만 조심하면 됩니다. Burrow ling. Ling이 다 한시로 갔네? 자, 갈게요, 이러면은. 한시 막을 수 있을까? 좀 많은데? 자, 터렛 방어해주고, 팩도 지어줄게요, 이제. 자, 상대가 1로 쇼부인데, probe 도망쳐야겠는데? 엘리만 당하지 말아봐.
Upgrade complete.
자, 저는 이거를 9로 갈게요, 그냥 9로. 가까우니까. 엘리만 안 당하면 돼요. 자, corsair 있는 것 자체가 상대한테는 압박이라 지금. 자, 저도 빈집 방어 해주고, 입구에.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좋아요. 바로 갑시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상대는 시간을 줄 필요 없어요, 지금은. 자, 바로 가서 타격. 상대도 1시 뮤링을 많이 박았기 때문에 9시 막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Forces are under attack.
01원 마린이라. 깰만해요, 3선군도. 근데 1시 nexus 살 수 있겠는데? 안 되나? Corsair가 좀 없구나. 자, 괜찮아. 1시 죽어도 엘리만 안 당하고 corsair 두 개만 살려놔. 자, ling으로 잘 흔들어주고 있고요. 좋습니다. 가스 잘 먹. 아까보단 잘 캐네요. 좋죠. 자, 아까에 비하면 가스가 그래도 훨씬 잘 캐고 있습니다. 아까는 거의 뭐 3개 일주급이었는데 이 정도면 뭐 동네 한 바퀴 정도? 뭐 이 정도면 뭐 한 6개만 붙이면 되겠다, 가스. 충분하고요. 자, 어쨌건 lair도 우리 팀 눌러줘서 나쁘지 않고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저는 맘에 이제 pylon 7시 짓고, 그렇죠. 자, command도 하나 지어놓을게요. 자, 시간은 우리 편이기 때문에 센터 잡으면서 이제 압박하고, 자, 스캔 뿌려볼까? sunken이 몇 개인지 파악을 해봐. 자, 삼sunken? 아, 좀 애매한데? 삼sunken? 몰말 체크 한번 하고. 자, 몰말 확인했죠? 자, 상대가 쌍탈이긴 한데, 마린 업글이 좋아서 제가 싸울만 하거든요. 자, 5시 몰래 멀티 깨주러 가겠습니다. 맘에는. 자, vessel도 바로 준비해주고요. 추가 마린을 모아주고. 자, 방어하시고. 자, 공원 마린이라 뮤탈이 좀 있어도 충분히 방어할 수 있고요. 자, 다시까지 깨러 가볼게요. 이러면서 vessel 준비하고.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자, 이러면은 11시 tech를 볼까? 11시, 뭐야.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 탈이네. 자, 다 탈이면은 저희가 뭐 thank you죠? 죽지만 않으면 돼, 탈이. 이제 찍어주고, 터렛도 안전하게 좀 많이 지어줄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자, 맘에도 같이 방어해봐.
Complete.
터렛 지어주면서 충분히 막을 수 있습니다. 터렛이랑 맘에가 많기 때문에 충분히 방어 가능하죠. 자, 이러면서 파란색 탈 빠지는 경로를 볼까? 어디로 오려나, 탈이? 왼쪽으로 온다. 센터에서 잡아줍시다. 도망가는 경로. 그쵸? 자, 이러면서 이제 barracks 옮겨주고, 자, 멀티는 천천히 먹읍시다. vessel 나오면은. 자, 좀 더 지어가면서. 자, marine은 모아주고. 자, 상대 추가 멀티만 안 주면은 지금은 저희가 좋은 상황이라 앞마당 돌려주면서 저도
Landing sequence complete.
천천히 하면 돼요. 입구를 한번 압박을 해볼까? 자, 이 정도면 상대가 좀 입구 대비를 제대로 안 해놨거든? 한번 가보자. 힘들게 뮤타를 방어할 필요가 없단 말이지? 입구. 들어갈만 합니다. 삼성품인데 뮤탈이 다 빠져있잖아? 그래서 들어갈만 해요, 이거는. 들어가면서 vessel도 출발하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러면서 멀티를 먹어. 자, 공격이 최선의 방어거든요. 자, 근데 막으러 올 겁니다. 막으러 안 와? 와야 될 텐데. 자, 생각하면서 일단 한번 걸어주고.
Your forces are under
맘에가 엄청나게 많죠, 지금? 그대로 갈게요, 11시까지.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Under attack.
자, 포스트 갑시다. 이게 탈이 상대가 한 명을 럴커를 했어야 됐는데 다 탈이라 이러면 thank you죠, 저희한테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아, 엘리 시키려고? 야, 우리 pylon 7시에 있는데 모르나 보다. 너가 먼저 엘리야. 저그가 우리 팀 토스 엘리 시키려고 pylon 깨고 있었는데.